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와, 물이 진짜 엄청 불었어요, 계곡.
Give me all of your love, 'cause it's burning hot. It's what you do to me, babe, I can guarantee.
여러분, 비가 와도 저러시면 안 돼요.
Honey, honey, I got what you need. Yeah. Under the night sky, I want your eyes all on me. Uh, don't tell me lies now, I always get mine. Don't play with me. Do you want it? Uh, can you feel me? No. Can you handle it? Right. Do you want it?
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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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put your love on hold. I can't take it anymore. Don't put your love on me now. Trust me and you will see. Oh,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Honey, honey, I got what you need. Uh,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Honey, honey, I got what you need. Give me your love, no holding back, oh no, no. We can take it to the stars where you wanna go. Uh, the things that we can do, don't need to prove you know. Honey, honey, I got what you want. Yeah. Under the night sky, I want your eyes all on me. Uh, don't tell me no lies, I always get mine. Don't play with me. Do you want it?
빈티지!
Do you want it?
이렇게!
Can you feel me? Can you feel me now? Can you handle it? Alright. Do you want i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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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Don't put your love on hold.
안녕하세요, bidilife입니다. 오늘 비가 올 거예요. 근데 다행히 여기 충북 영동인데 비가 지금 안 와요. 빨리 치고 그 빈티지스럽게 운영진들하고 잠깐 얘기할 게 있어갖고 모였습니다. 막 부산 살고 막 중간으로 잡았어요.
세 시간 반 운전했어요. 그 예전부터 사고 싶던 쉘터가 하나 있었는데 좋은 기회에 일본에서 구입을 하게 돼갖고 오늘 칠 예정입니다. 관세까지 물었어요. 예엠병 이쁘게 쳐볼게요. 진짜 어렵게 구했습니다. 이거 요 노란색 쨍한 색감이 너무 갖고 싶어갖고 진짜 엄청 찾았는데 일본에서 새 거는 구했는데 씨 관세까지 내고 씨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슬퍼요. 슬프지만 좋아요. 너 밥은 먹었니? 그거 구워서 비빔면이랑 먹을래? 근데 기대를 절대 하면 안 돼. 어, 비, 비 잘 오네. <laughs> 안녕하세요, bidilife입니다. 원래는 비가 안 오면은 물놀이를 하려고 해서 여기가 계곡이 좋아요. 근데 지금, 지금 물이 불어갖고 계곡이 지금 막, 이거 봐. 와, 어마어마해. 팔월에 같이 가족들이랑 같이 와서 물놀이 할 예정이고요. 오늘 저희 원래 운영진은 네 명인데 세 명, 한 명은 지금 일이 사업이 바빠갖고 못 왔고, 세팅하신 거 딱 보면은 어반 윙타프에다가 힐맨이라고 옛날 빈티지인데 요 힐맨 텐트 같이 세팅해갖고 이렇게 귀엽게 다 안에 모아놓긴 했지만은 이렇게 귀엽게 했고, 여기도 요즘에 이런 윙타프, 화이트 윙타프를 애들이 엄청 좋아해. 이거 어반 거, 이것도 어반 거예요. 어반 거 윙타프에다가 밑에다 이렇게 간단하게 세팅했고, 오늘 제가 같이 지내려고 친 텐트가 쉘터지, 네이처하이크 쉘터예요. 우중에 쓰려고 구했는데 아이고, 제 음악을 좋아해요, 저 친구가. 요 네이처하이크 이게 트윈피크라는 쉘터인데 실제로 그 판매될 때는 인기가 없었나 봐. 요 쉘터가 지금 장터에도 별로 없고 아예 새 제품도 없고, 그래서 근데 너무 갖고 싶더라고. 요 정도 사이즈 쉘터가 갖고 싶어서 저는. 그래서 알아보던 중에 일본에서 새 상품이 운이 좋게 딱 떠갖고 샀어요. 이렇게 보면은 딱 요렇게 요 정도 인원이 지내기에 너무 좋고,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솔직히 지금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쉘터들이 이런 식의 확장 모양을 바꿔갖고 안에 공간도 확보하고 이런 식으로 딱 뒤에도 잡아주고, 아, 너무 좋아요. 내가 살면서 솔직히 말해서 중국산 제품을 살지 몰랐어. <laughs> 근데 처음 사본 거야 진짜. 너무 좋아. 근데 사이즈, 스타일. 응. 지금 저희 셋이 모여가고 남자끼리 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고 있어요. 소고기도 구워서 아침에 일어나서 부대찌개에다가 밥 먹고 전 부쳐서 계속 낮술 먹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어저께 술을 먹고 실은 카메라를 모르고 밖에 세워놓고 자서 지금 카메라가 살짝 맛이 갔어요. 요걸로 찍어야 돼. 다음에 또 볼게요. 여름 캠핑 잘 하세요. 재밌게. 우중 캠핑 조심하시고. 쉘터 진짜 쉘터 최고 이거. 와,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잘 샀다. 씨. 내려왔다. 빈티지 그렇게. 진짜 비는 제대로 오네.
반칙 들어갑니다.
어헤이!
여기서 반칙 들어갑니다.
와, 묵은지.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드디어
맛있다. 아, 저, 저 비 맞아.
방향이 맞나?
여러분, 비가 와도 저러시면 안 돼요.
애들 있어. 이렇게까지 한다고?
어? 너 장난 아니야 지금? <laughs> 나카무라 상 같아.
아, 하고. 아, 나 입에 넣어줘. 아. 형님아. 어디 가노 앉아 먹고.
뭔 샤워야? 빗물인데 씨발. 그냥 이대로 닦는 거지 그냥. <laughs> 아니 날씨가 온도가 어 온도가 지금 딱 좋아.
그러니까 온도가 너무 좋다.
막 어 어 어 어, 오늘 너무 좋아 이번 주 날씨가.
습하지도 않고 희한하다니까 오늘 날씨가. 어, 어제, 어제, 어제도 그렇고.
어 어!
이후에.
<laughs> 술을 부은 게 아니야.
좋다.
와, 저거 이거 다 찍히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난, 난 때밀리는 거야 지금. <laughs>
너 사회적인 약자이다.
야 조용해 새끼야. 아, 야, 눈 매워. 아, 눈 매워. 아이씨.
형님! 깍두기가! 와.
고춧가루 다
야, 깜짝이가 하얘졌어.
음. 하여튼.
당인아, 다음에 한 잔 먹자.
그리고 사업 대박 나시길.
사업 대박 나라.
어, 대박 나라.
아, 우리가 네 액땜 다 이렇게 씻어내고 있다. <laughs>
어더더더 하나 이제 지금. 어더더.
잠깐만. 아니 지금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나와, 나와, 나와.
안 나와. 아 뜨거.
어, 나온다.
아, 씻고 와.
어.
약간 국물 하나 끓여놓을 테니까.
아, 나 그냥 안 씻어. 아, 안 씻어, 안 씻어. 안 씻어요?
나 안 씻어.
안 씻어, 씻어.
안 씻어.
어, 진짜 안 씻어.
안 찝찝해.
어, 전혀 너무 개운해 지금. 벌레 유인용 랜턴 앞에 두 개 다 틀어놨습니다. 어, 냄새가 맛있어.
그냥 그냥 막 하는 얘기다, 하는 얘기. 아, 말도 못 하나.
아, 난 네가 편하게 있으면 좋겠단 말이야. 그냥 그걸로 살아. <laughs> 아, 얘네는 원래 용도가 맨바닥에서 쓰는 용도야. 원래 본본이. 자, 건배 한번 합시다.
형님 대장인데.
우리 수성이, 우리 수성이 대장을.
위하여.
야!
내 새우 하나.
애들 보면 레트로 캠프 해가 이렇게 아 입구에 이렇게 그리잖아.
알아 알아. 뭔지 알아. 입구에 입구에 어.
그러니까 요런
몰랐던 사람 사이트도 구경하고 이야기도 듣고 히스토리도 듣고.
진짜 예를 들면 이런 거 하나 하나.
아 근데 쉘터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어, 그 비가 오는데 비 하나도 안 들이치고 정말 완전 편안하게 있었어요. 그냥 구조도 그렇고 딱 이 우중에 쓰기 좋은 그런 스타일 내가 너무 잘 산 것 같아. 나 칭찬해. 노란색도 너무 이뻐요. 공간도 진짜 좋아. 이렇게 앞에 딱 잡아놓으면은 처음에 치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 진짜 공간감, 사용감 이런 부분이 우중이나 이럴 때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기가 지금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계곡이 이렇게 불었어요. 와, 팔월 달에 한번 다 다시 놀러 오려고. 그때는 진짜 동생네 가족들이랑 싹 와갖고 물놀이 좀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계곡이. 지금은 좀 무서워. 래프팅 해도 될 것 같아.